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 다수야농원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 다육이들이 잔뜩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5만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고요. 또 5만원까지 안 하시더라도 이런 거 한두 개 주문하셔도 택배는 보내드립니다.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한두 개라도 보내준다는 게 너무 고맙다고. 안 그래요? 5만원 이상을 사야 택배비가 무료인데, 근데 택배비는 부담하셔야 되죠. 오늘 이렇게 예쁜 애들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요건 스페인 마리아 철화 특가예요. 여기 특가가 많이 나오는데 새로 가져오시는 분은 꼭 특가를 내더라고요. 왜냐면은 착한 가격에 거기서 주시면은 농장에서, 그 재배 농장에서 가져오는 거거든요. 거기 농장에서 착한 가격에 가져오시면은 이렇게 또 우리 소비자들과 함께 나눈다 그럽니다. 특가는 다 그런 가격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 스페인 마리아 철화가 2만원. 이렇게 몇 개 안 남았어요. 그리고 아주 그냥 이렇게 분지를 많이 하고 철화가 되고 너무 멋있는 이 화분이 지금 이거 15cm 화분인데 이렇게 넘쳐나잖아요. 큰 화분에 심으시면 대품이에요, 대품. 큰 화분에다가 심어서 멋있게 키우시기 바랍니다. 특가 2만원이에요. 특가는 무조건 사시라 그랬죠? 둘 곳 없어도 그냥 사다 놨다 그냥 이 베란다 이제 걸이대에다 내놓으면 되니까 우리 다육맘들이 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죠. 요거는 더블스 혼다. 색상이 예쁘기로 어떻게 색상들이 요렇게 예쁠까요? 그리고 아주 너무 건강해요. 아주 장군 포수를 하고 있습니다. 손톱들이 그냥 뾰족뾰족한 게 찔릴 것 같고, 더블스 혼다가 2만원. 색상이 너무 이쁘죠? 또 여기 얘도 15cm 화분에, 요 화이트 그린이는 18cm 화분입니다. 18cm 화분에 까뜩한 얘는 2만원. 요런 애들도 있고 또 이렇게 좀 작은 애들도 있습니다. 다 분지를 하고, 보세요. 다 건강해서 분지를 하고 있죠.
다 이거 두 개, 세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수량이랍니다. 요거 4개. 4개가 마지막 수량이랍니다. 화이트 그린이 2만원. 또 핑크루비 얘들도 15cm 화분에, 15cm 화분인데 15cm 화분에 다 넘칩니다. 넘쳐요. 이렇게 핑크루비가 15,000원. 이거 물든 거 좀 보세요. 너무 예뻐. 아주 엄청나게 예쁩니다. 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있는 거, 또 자구가 바글바글 달린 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좀 자라느라고 물이 덜 든 것도 있습니다. 이런 애들도 갖다 심으시면 물이 빨갛게 들지요. 핑크루비가 15,000원, 15cm 화분입니다. 여기 핑크 캐라리언, 핑크 캐라리언은 12cm 화분이에요. 12cm 화분에 핑크 캐라리언. 와, 이렇게 외대 또 이렇게 쌍두가 아주 멋있게 다정하게 붙어 있습니다. 샴쌍둥이 같으죠? 요런 핑크 캐라리언이 10,000원. 와, 이런 거 갖다가 큰 화분에다 하시면 얼마나 커질까요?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기회가 왔습니다. 또 여기는 엠마? 아, 엠마라는 건 처음 본 것 같은데요. 엠마가 10,000원. 요거는 15cm 화분인데요. 엠마. 와, 이런 애들 좀 보세요. 층수가 높은 거 보면 오래 두고 온 거죠. 아주 그냥 손톱이 날카롭습니다. 아주 이렇게 15cm 화분에 큼직한 엠마 10,000원입니다. 여기는 스페인 마리아 20,000원. 스페인 마리아랍니다. 요런 애들 좀 보세요. 얘는 이상하게 변이가 왔습니다. 이렇게 요거 입이 꼬부라져 가지고 변이가 어우, 이거 자구가 몇 개 이게, 어우, 이 속에도 있고 여기 바글바글 완전 철화 수준입니다. 엄청납니다. 아, 그럴라고 이렇게 앞에가 변이가 왔나요? 잎이 변이가 왔습니다. 요런 스페인 마리아 20,000원. 또 얌전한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얌전한 아이들도 저런 데는 2두짜리도 있고, 얘만 이렇게 이렇습니다. 먼저 가시는 분이, 가져가시는 분이 임자겠죠?
스페인 마리아 2만원. 여기는 네이첼? 저 뒤에가 있어가지고 네이첼이라고 합니다. 10,000원인데 얘들은 물이 빨간 게 아니고 노르끼리하게 드는 건가 봐요. 저 안 길러봐서 잘 모르겠는데 자구가 엄청납니다. 아주 이렇게 이게 화분이 넘치도록, 화분이 13cm나 2cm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 낮아서 그렇지 꽤 넓은 화분이에요. 요거는 독일 샴페인 8,000원. 8,000원짜리 갖다 크게 키우면 되죠. 얘는 10cm 화분이에요. 이렇게 오동통한 스페인 독일 샴페인, 독일 샴페인. 스페인이 입에 올랐어요. 독일 샴페인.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꽃대도 올라오는데 화분은 10cm 화분 8,000원이에요. 아주 통통해 아주 금방 자라겠어요. 8,000원입니다. 러블리노즈가 아주 오랜만에 왔어요. 러블리노즈가 2,000원. 아이고 귀여워요 아주. 요거 귀여운데 아주 쨍쨍하게 생겼습니다. 쨍쨍해서 이거 어디든지 이거 아주 그냥 인기가 많아요. 인기가. 여기도 갖다 놓기만 하면 금방 나갑니다. 이거 러블리노즈가 2,000원. 2,000원이고 여기 또 귀여운 리토스 얘도 2,000원. 리토스들이 다 각자 이름이 있는데 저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저 집에 있는 것도 모릅니다. 이렇게 다 틀리죠. 전부 다 얼굴이 틀려요. 요런 리토스가 2,000원. 요렇게 생긴, 이렇게 탈피를 하면 두 개씩 나오죠. 요거하고 리프터스하고 다 2,000원입니다. 2,000원. 또 여기 라즈베리 아이스 8,000원. 얘들을 저기 배송하려고 뽑아보니까 뿌리가 너무 좋고 아주 튼실하고 너무 좋답니다. 8,000원이에요. 근데 이 화분이 작은 거에 있으니까 그렇지 11cm 화분에 있는데 가득 찼죠? 물도 예쁘게 들어가고 라즈베리 아이스. 그리고 또 여기는 스파이시 8,000원. 얘도 아주 인기 많습니다. 근데 이 화분이 지금 10cm 화분에 있어서 그렇지 더 큰 화분에다 심으면은 더 값어치가 나가죠. 근데 그러면은 더 큰 화분에다 심으라니까 그렇게는 안 한답니다. 그냥 이런 화분에 10cm 화분에 있는 그냥 화분이 작아가지고 애들이 찡겼어요. 찡겨. 자라질 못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 스파이시 아주 인기가 많답니다. 뽑아보면 뿌리도 좋고 8,000원이래요. 두 개가 다 8,000원. 여기는 골든 마운틴이 10,000원. 아, 이렇게 기르려면 이게 얼마나 오래 길러야 돼요. 근데 이 손톱이 가시 같아요. 찔릴 것 같아요. 아주 무섭습니다. 골든 마운틴 10,000원. 대단하죠? 이렇게 얘들이 13cm 화분입니다. 이런 애 엄청 커요. 대단히 아주 날카롭습니다. 이렇게 생긴 골든 마운틴 10,000원입니다. 13cm 화분에. 이것도 금왕성 18,000원. 금왕성은 근데 얘들은 아주 뭐 금왕성이 막 삐쭉삐쭉 수형이, 그런데 얘들은 아주 예쁘게 한결같이 이렇게 예쁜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들도 그렇고, 오, 예쁘죠? 다 똑같아요. 다 이렇게 너무 예쁘게 수형을 잡았네요. 금왕성이 18,000원. 색상이 물들면 잎이 벨벳처럼 이렇게 털이 속하게 나가지고 벨벳 같아요. 이렇게 아주 잎장이 벨벳 같은 금왕성 18,000원입니다. 꽃도 아주 이쁘죠. 이것도 꽃이 유명한 눈대리. 꽃이 유명한 건 예쁜 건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요거가 18cm 화분입니다. 18cm 화분에 꽉 찼습니다. 이렇게 꽃 피면은 대단하죠. 오래가고. 눈대리는 꽃을 보기 위해서 키운다고 합니다. 이런 눈대리가 30,000원. 눈대리 이렇게 풍성한 건 처음 봤습니다. 30,000원이래요. 엄청납니다. 자구가 대단하죠? 30,000원이라도 아깝지 않은 눈대리입니다. 화분은 18cm. 요 그린 뷰티 15,000원. 얘들은 어쩌면 이렇게 잎장이 따글따글 해가지고 반짝반짝하죠. 반짝반짝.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생긴 그린 뷰티 그리고 밑이고요. 15,000원. 여기는 비치가 12,000원. 아, 진짜 비치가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화분은 이런 화분이에요. 몇 센치인가요? 얘가 7cm, 7cm 화분에. 아유, 귀여워요 아주. 요 반짝반짝한 거 보세요. 니스 칠해놓은 것처럼. 요게 12,000원. 아주 전부 다 반짝반짝합니다. 여기. 오, 요건 또 3두짜리도 있어요. 되게 외두인데 비치가 12,000원입니다. 그리고 네드파티금 이거 많이 있었는데 다 나갔습니다. 20,000원. 요즘에 또 금이 또 유행이죠. 옛날에 방울복랑금 재테크 많이들 하셨는데 또 흔해져 가지고 요즘엔 또 창 금들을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레드 파티금, 그냥 여기 파티금. 얘들은 요거는 2두, 2두. 얘는 20,000원입니다. 레드도 20,000원. 여기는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예쁜 건 다 아시죠? 자구도 잘 달고 아주 따글따글한 플로리디티가 10,000원이에요. 10,000원. 요렇게 예쁜, 물들면 참 예쁩니다. 요런 플로리디티가 10,000원. 또 여기 원종 연지곤지가 있습니다. 원종 연지곤지. 요 귀한 줄 모르시죠? 이게 짝퉁도 있대요. 짝퉁. 연지곤지라는 짝퉁도 있어서 물 안 드는 애들이 있답니다. 근데 얘는 이렇게 물들기 시작했어요. 아주 예쁘게 끝장서부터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연지곤지 찍었어요. 보세요. 오, 예쁘죠? 가격도 싸지는 않습니다. 요거 12cm 화분에 이런 연지곤지 원종이랍니다. 원종 연지곤지 20,000원. 이렇게 물도 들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짝퉁 사시지 마시고 이렇게 원종 연지곤지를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은 노네반스 철화, 노네반스 철화. 저 집에 대품 노네반스 철화가 있죠. 다 풀려서 각자의 얼굴로 돌아왔는데 엄청 예쁜 노네반스 철화가 있습니다. 얘들도 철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여기 먼디 철화 10,000원. 먼디 철화 참 예쁘죠. 이렇게 먼디철화가 10,000원입니다. 또 여기 나즈아가 10,000원. 나즈아가도 아주 예쁘게 물들어요. 요렇게 생긴 나즈아가. 아우, 얘는 아주 그냥 또 나즈아가도 자구를 많이 달아요. 여기 자구. 요 속에도 나오고. 꽃대가 아니고 자구입니다. 요것도 자구 나고. 아우, 자구가 바글바글 다닙니다. 이런 나즈 아가가 10,000원. 또 여기 골든글로우. 어젠가 그저께 골든글로우는 다 나왔습니다. 외대. 여기는 이 풍성한, 오, 목대 좀 보세요. 풍성한 골든글로우. 요 끝에 물드는 거 보세요. 요렇게 15,000원입니다. 또 여기는 간드리스 철화. 간드리스는 사철 빨개, 사철. 이렇게 빨간, 우와, 간드리스 철화 15,000원입니다. 또 여기는 수련도 10,000원. 수련도 참 예쁘죠. 키워보면은 이렇게 여기도 풍성한 2두짜리는 더 크네요. 이렇게 수련이 10,000원. 또 여기 이렇게 예쁜 애들은 누굴까요? 아르케인. 아르케인이 15,000원. 와, 아르케인 물든 거 보세요. 와, 이렇게. 요거 화분이 한 13cm 되겠습니다. 엄청 예쁘죠? 아우, 여기 가려가지고 이렇게 아르케인입니다. 15,000원. 외두도 있어요. 이렇게 외두. 외두가 아니네. 여기 자구 나왔네. 뭐 2두, 뭐 4두, 2두, 뭐 4두 이렇습니다. 아르케인이 15,000원. 또 이리 와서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가 10,000원. 얘들 아주 묵으면은 참 수형이 늘어지고 너무 예쁘고 물이 환상적입니다. 지금도 물 예쁘게 들어있는데요. 아직은 크질 않았네요. 핑크 프리티, 15,000원이었었는데 10,000원으로 내렸네요. 15,000원이었었는데 여기는 <laughs> 페트리시아가 10,000원. 아, 예쁘게 물들어놓은 거 보세요, 이거. 어우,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삼두가 너무 예쁘네요.
이름은 패트리시아 10,000원입니다. 또 여기 블랙 로즈, 블랙 로즈. 요즘에 <laughs> 저기 댓글 다신 분들이 까망이라 그래서 저도 웃었습니다. 까망이들이 <laughs> 유행이라고. 근데 얘도 까망이네요. 이렇게 아주 검자주로 물들었습니다. 검자주로. 이렇게. 오, 예뻐라. 검자주로 물든 까망이 <laughs> 블랙 로즈 10,000원입니다. 이거 엄청 많았었는데 아주. 블랙 로즈 10,000원. 여기 브레이브 철화, 브레이브 철화 6,000원. 6,000원. 요거 10cm 화분. 10cm나 11cm네요. 6,000원입니다. 여기 놀리하트, 잘생긴 놀리하트. 놀리하트가 10,000원. 이렇게 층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쌌어요. 아주. 자구는 안 달리는지 모르는데 다 외대네요. 외대인데 끝이 핑크핑크 물들어 가지고 너무 예쁜 놀리하트 10,000원입니다. 아우, 예뻐요 아주. 이렇게. 여기 또 꼬마들이 또 있어요. 달맞이, 달맞이 4,000원. 이렇게 요거 6cm 화분에 달맞이가 4,000원입니다. 이렇게 예쁜 달맞이. 또 투구 8,000원. 이거 꽃이 예쁘다고 여기 키핑장에서 다 인기 있어가지고 많이 샀습니다. 어떤 분은 15개 사고. 투구가 8,000원. 꽃이 예뻐요. 에케마리아. 에케마리아는 2,000원. 이렇게 예쁜 에케마리아. 에케마리아가 2,000원입니다. 또 여기 스파이시, 아주 예쁜 스파이시. 이렇게 생긴 스파이시. 이거 다 합식하니까 너무 예뻐요 아주. 우리 다 합식자리입니다. 요거는 독일 샴페인 꼬마. 아까도 큰 거 있었죠? 이건 꼬마네요. 꼬마라도 다 물들었어요. 5,000원. 여기 아르케인이 5,000원. 아르케인. 이렇게 생긴 아르케인이 5,000원. 이두도 있네요. 그것도 이두. 이 원종 하월랴. 원종 하월랴가 10,000원인데 얘들은 큰 화분에 갖고 와서 큰 화분에. 이건 15cm 화분도 넘을 것 같은데요. 15cm도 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아주 얘들 예쁘죠? 모양이 너무 예쁘죠? 이거는 원종 하월야가 10,000원입니다. 이렇게 또 너우가 저번에 가져온 너우 진짜 인기 있어서 금방 나갔답니다. 금방. 요거는 너우 철화. 너우 철화 같은데요. 철화 15,000원. 와, 너우 철화예요. 15,000원. 오, 여기는 오늘 시간이 많이 가네. 니드문 하나만 소개하고, 니드문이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긴 잘생긴 니드문이 10,000원. 오늘 시간이 너무 오래 갔습니다. 예쁜이들 소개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